팥죽할멈과 호랑이. 옛날 옛날 한 옛날 산 아래 작은 집에 혼자 사는 할머니가 있었어요. 할머니는 열심히 땅을 일구어 밭을 만들었어요. 그리고 거기에 팥을 심었지요. 풀 매고 거름 주고 가물면 물을 퍼다 주며 정성껏 가꾸었어요. 가을이 되자 팥이 탱글탱글 영글었어요. 밭농사가 튼실하게 잘 되었어. 이 팥으로 죽을 쑤어 동네 사람들과 나눠 먹어야지. 동네 사람들과 팥죽 잔치할 생각에 할머니는 흐뭇하게 웃었어요. 어느 날 검은 그림자가 저벅저벅 할머니 집에 찾아와 으르렁거렸어요.
팥죽 써서 나만 줘야 해. 그렇지 않으면 할멈을 잡아먹을 거야.
호랑이는 시뻘건 입을 쩍 벌리고 할머니를 노려봤어요. 아, 알았어. 할머니는 무서워서 고개를 끄덕였어요. 호랑이는 검은 그림자를 날리며 산으로 휙 사라졌어요. 저 몹쓸 호랑이. 할머니는 겁도 나고 화도 났어요. 아이고 분해라. 밭농사 지어 몹쓸 호랑이에게 다 빼앗기는구나. 할머니는 팥을 거두면서 울었어요. 눈물방울이 팥 위에 후두둑 후두둑. 아이고 분해라. 밭농사 지어 몹쓸 호랑이에게 다 빼앗기는구나. 할머니는 가마솥에 팥을 삶으면서 울었어요. 눈물방울이 장작불에 후두둑 후두둑. 아이고 분해라. 밭농사 지어 몹쓸 호랑이에게 다 빼앗기는구나. 할머니는 삶은 팥을 걸러내며 울었어요. 눈물방울이 팥 앙금 위에 후두둑 후두둑. 아이고 분해라. 아이고 분해. 할머니는 동글동글 새알심을 만들면서 울었어요. 눈물방울이 새알심 위에 후두둑 후두둑. 부글부글 벌떡벌떡 팥죽이 끓었어요. 딱 맞게 걸쭉하고 딱 맞게 간도 맞아 기막히게 맛이 있었어요.
이렇게 맛있는 팥죽을 몹쓸 호랑이에게 다 줘야 한다니. 아이고 분해라. 할머니는 생각할수록 화가 나고 슬퍼서 눈물이 또 나왔어요. 할머니는 울고 또 울었지요. 할머니는 울면서 팥죽을 저었어요. 할멈, 할멈, 왜 울어? 밤톨 하나가 떼구르르 굴러와 물었어요. 몹쓸 호랑이가 팥죽 써서 저만 달라는구나. 그렇지 않으면 나를 잡아먹겠대. 밤톨이 말했어요. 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를 쫓아주지. 할머니가 팥죽을 퍼줬어요. 팥죽 한 그릇 뚝딱 먹어치운 밤톨은 떼구르르 아궁이 속으로 굴러 들어갔어요. 할멈, 할멈, 왜 울어? 쿵쿵쿵 맷돌이 뛰어와 물었어요. 몹쓸 호랑이가 팥죽 써서 저만 달라는구나. 그렇지 않으면 나를 잡아먹겠대. 맷돌이 말했어요.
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를 쫓아주지.
할머니가 팥죽을 퍼줬어요. 팥죽 한 그릇 뚝딱 먹어치운 맷돌은 펄쩍 뛰었다가 부엌 바닥에 내려앉았어요. 할멈, 할멈, 왜 울어? 동아줄이 스르르 기어와서 물었어요. 몹쓸 호랑이가 팥죽 써서 저만 달라는구나. 그렇지 않으면 나를 잡아먹겠대. 동아줄이 말했어요. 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를 쫓아주지. 할머니가 팥죽을 퍼줬어요. 팥죽 한 그릇 뚝딱 먹어치운 동아줄은 부엌문 옆으로 스르르 기어가 숨었지요. 이번에는 멍석이 둘둘둘 굴러와서 물었어요.
할멈, 할멈, 왜 울어?
몹쓸 호랑이가 팥죽 써서 저만 달라는구나. 그렇지 않으면 나를 잡아먹겠대. 멍석이 말했어요.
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를 쫓아주지.
할머니가 팥죽을 퍼줬어요. 팥죽 한 그릇 뚝딱 먹어치운 멍석은 둘둘둘 마당으로 나가 누웠어요. 다음에는 뒤뚱뒤뚱 지게가 달려왔어요.
할멈, 할멈, 왜 울어?
몹쓸 호랑이가 팥죽 써서 저만 달라는구나. 그렇지 않으면 나를 잡아먹겠대. 지게가 말했어요.
팥죽 한 그릇 주면 호랑이를 쫓아주지.
할머니가 팥죽을 퍼줬어요. 팥죽 한 그릇 뚝딱 먹어치운 지게는 뒤뚱뒤뚱 달려가 마당 귀퉁이에 섰지요. 밤톨은 아궁이 속에, 맷돌은 부엌 바닥에, 동아줄은 부엌문 옆에, 멍석은 마당에, 지게는 마당 귀퉁이에, 할머니는 방 안에 숨었어요. 집안이 조용해졌지요. 밤이 되었어요. 할머니는 불도 안 켜고 방 안 귀퉁이에 앉아 있었어요. 저벅저벅 호랑이가 찾아왔어요.
할멈, 할멈, 팥죽이 어디 있나?
할머니가 대답했어요. 부엌 안에 있으니 찾아 먹으렴. 부엌 안은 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.
불 좀 켜야겠군.
호랑이가 아궁이 불씨를 살리려고 훅 입김을 불자 밤톨이 튀어올라 눈을 딱 때렸어요. 몹쓸 호랑이 맛 좀 봐라.
어이쿠!
호랑이는 나동그라지면서 머리를 맷돌에 꽈당 부딪혔어요.
으아, 호랑이 살려!
호랑이가 도망가려고 했어요. 그러자 부엌문 옆에 또아리 틀고 기다리던 동아줄이 몸을 풀며 달려들었지요. 그러고는 호랑이를 칭칭 감았어요. 몹쓸 호랑이 맛 좀 봐라.
어이쿠, 호랑이 살려!
묶인 채로 껑충껑충 뛰던 호랑이는 쿵 하고 마당에 넘어졌어요.
몹쓸 호랑이, 이번에는 내 차례다.
마당에 깔려있던 멍석이 호랑이를 둘둘둘 말았어요.
아이고, 호랑이 살려!
호랑이는 멍석 속에서 소리를 질렀어요.
몹쓸 호랑이야, 이번에는 내 차례다.
지게가 달려와 호랑이를 등에 졌어요. 그러고는 뒤뚱뒤뚱 강으로 달려갔지요. 풍덩! 지게는 호랑이를 강물에 던져버렸어요. 욕심쟁이 호랑이는 팥죽 한 그릇 못 먹고 뽀그르르 물속에 가라앉았지요. 할머니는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 팥죽 잔치를 했어요. 아이고, 맛있다.
역시 할머니 팥죽이 최고예요.
마을 사람들은 얌얌 쩝쩝 팥죽을 맛있게 먹었대요.